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 세대 이천이십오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Wi-Fi 연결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가성비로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이십육만 삼천 원으로 만나는 레노버 십이 점 칠 인치 이 세대 샤오신패드 프로 태블릿. 이공이오 년형 팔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의 넉넉함. Wi-Fi 환경에서 쾌적하게 사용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레노버 Idea Tab Pro 십이 점 칠 태블릿 피씨가 특별 할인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넉넉한 저장 공간과 Wi-Fi 지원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시원한 Seafoam Green 색상이 산뜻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이공이오 년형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인치 태블릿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Wi-Fi 지원으로 더욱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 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메모리로 부드럽게 작동하며 이십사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의 레노버 태블릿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 점 구오형 대화면, 팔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옥타코어 프로세서로 쾌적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한국어 지원, 보호 케이스, 강화 필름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.